여러분, 안녕하세요. 살 빼주는 건 자신 있는 유현옥입니다. 여러분, 위에 사진 보이세요? 정말 참혹하죠? 저의 8년 전 모습이에요. 이때는 외모도 굉장히 참혹했는데 왜 이렇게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았나 몰라요. 그런데 제가 세 가지 방법을 알고 나서 짜잔 이렇게 바뀌었어요. 한 달에 8kg가 빠졌고요. 두 달에 총 12kg 감량 후 요요 없이 건강하게 이렇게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다이어트가 유행하고 사라져요. 그런데 몸의 본질을 저해하는 다이어트는 결코 성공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 지방흡입이나 식욕을 억제한다는 한약이나 양약 다이어트, 지방을 분해한다는 지방주사 분해 다이어트, 이런 것들이겠죠? 물론 살은 빠질지 몰라요. 하지만 건강을 해치고 지속 가능할 수가 없으니까요. 저도 한때는 유행하는 다이어트를 시도하고 또 실패하면서 도대체 몸이 원하는 건 뭘까 공부하고 제 몸에 적용하면서 세 가지 방법을 알게 됐어요. 저는 이 세 가지 방법을 3F 리셋 법칙이라고 이름을 지어봤어요. 좀 어렵죠? 애벌레가 허물벗고 나비가 돼서 하늘을 훨훨 날아오르잖아요. 저희도 태어날 때처럼 질병도 없고 살도 찌지 않는 상태로 다시 리셋하자는 의미예요. 자, 여러분 3F 리셋 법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F는 fruit이에요. 과일이죠. 우리 몸은 3주기가 있어요. 배출의 주기, 섭취, 동화의 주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정오 12시까지는 배출의 주기예요. 그래서 배출에 방해되는 음식물을 넣어주면 안 되겠죠? 우리 명절 때 생각해 보세요. 쓰레기차가 한 5일 동안만 안 와도 온 동네에 쓰레기 하치장이 되고 냄새는 얼마나 독하게 풍겨요. 배출을 방해하면 그런 일들이 바로 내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바로 과일이에요. 과일은 수분이 70% 이상이고 우리 지방을 연소할 때 불소식의 역할을 하는 비타민, 미네랄이 듬뿍 있어요. 이렇게 좋은 과일식 안 할 이유가 없죠?
내일부터는 아침에 과일식 한번 해보세요. 활기찬 하루를 맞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살 빠지고 질병이 없어지는 3F 리셋 법칙 두 번째 F는요, 파이버, 현미예요. 제6의 영양소로 각광받고 있는 섬유질, 식이섬유는 저는 수세미라고 이름 붙였어요. 왜 찔깃찔깃한 그 거친 부분들이, 소화가 안 되는 부분들이 우리 몸에 있는 독소나 노폐물, 지방 같은 거를 닦아내는 역할을 하거든요. 저는 아침에는 과일식을 하고 점심, 저녁에는 일반식을 하는데요. 그때 섬유질이 많은 현미밥을 먹어요. 현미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적절하게 배합되어 있는 완전식품이에요. 저희 가족들은 현미가 거칠고 소화가 안 된다고 흰 쌀밥으로 바꿔달라고 찡찡거리는데 저는 절대 현미만큼은 타협하지 않아요. 입맛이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인 거잖아요. 생각하기 나름이잖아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이런 말이 있듯이 건강에 좋은 음식 저희랑 100세를 같이 가야 하는데 피할 수 없으면 맛있게 기쁘게 먹어야지 어쩌겠어요? 저는 흰 쌀밥은 맛이 없어요. 현미가 단맛도 있고 짠맛도 있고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도 좋고요. 얼마나 구수한지 몰라요. 이렇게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맛없다 생각하시지 마시고 자꾸 현미랑 친해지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내일부터 현미밥으로 조금씩 바꿔보세요. 살 빠지고 질병이 없어지는 3F 리셋 법칙 세 번째 F는요, 바로 fast예요. 공복이죠. 저는 오후 6시까지만 모든 음식 섭취를 마쳐요. 그리고 최대한 공복을 많이 유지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몸에는 100명의 의사가 살고 있다, 그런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거는 우리 몸의 자가 치유 능력을 말하는 건데요. 공복이 오래 될수록 몸에 있는 구석구석 염증 치료를 한대요. 그래서 최대한의 공복 시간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해요. 현대인들은 먹어도 너무 많이 먹어요. 삼시세끼는 물론이거니와 간식에다 야식까지 먹잖아요. 바로 8년 전에 제 얘기였어요. 그런데다가 맨날 차 타고 다니고 엘리베이터 타고 다니고, 예를 들어 사장님이 본인은 업무 다 끝나고 쉬겠다고 퇴근을 하면서 저희한테 24시간 완전 중노동을 시키면 어떻겠어요? 완전 빡치겠죠. 그거랑 같은 거예요. 본인은 밤 10시에 야식으로 그닥 가면서 나에게 24시간 열심히 일해주는 나의 장기들한테 소화라는 완전 중노동을 시키는 거예요. 그게 다 병이 되고 살이 되는 거예요. 공복의 중요성 아셨죠?
자, 내일부터는 공복을 최대한 확보하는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어떠셨어요? 살 빠지고 질병이 없어지는 3F 리셋 법칙 뭐라 그랬죠? 첫 번째는 과일이에요. 두 번째는 현미죠. 세 번째는 공복이에요. 물론 처음에는 어렵죠. 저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이게 차츰차츰 노력을 하다 보면은 저는 한 달 만에 8kg를 빼고 지금 이렇게 유지 중이잖아요. 시작이 반이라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올 테니 또 오실 거죠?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